거실 서랍장 탑 쓰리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기능 접이식 옷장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옷장은 두꺼운 거실 캐비닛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의류나 인형을 보관하거나 도르래를 넣을 수 있는 다용도 캐비닛이랍니다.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한국 스타일을 담았고 평평한 슬라이딩 도어로 열고 닫을 수 있어요. 흰색 wardrobe로 공간을 활용하기 좋아요. 이렇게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다기능 접이식 옷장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안녕하세요. 오늘은 트눅의 접이식 다기능 다층 보관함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보관함은 현대 미니멀리스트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있어요. 플라스틱 재료로 만들어져서 가볍지만 튼튼한 구조를 자랑해요. 조립도 간단하고 투명한 문으로 내용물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. 사용 용도에 따라 사십오 센티미터부터 칠십오 센티미터까지 다양한 사이즈로 구매할 수 있어요. 이 보관함은 옷이나 가벼운 물건을 정리하기에 딱 좋아요. 만약 추가 구매를 고려 중이시라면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보고 납득이 가면 추가 구매를 고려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의 접이식 옷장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옷장은 더블 로드 의류 보관 정리함으로 침실이나 거실에 넣기 딱 좋아요. 조립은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한번 감을 잡고 시작하면 금방 완성됩니다. 그리고 생각보다 튼튼하고 길이도 충분해서 옷을 많이 넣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제품 사진과 실물이 조금 다르다는 리뷰도 있어요. 중앙 부분이 좀 좁다는 의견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전체적으로 현대 미니멀리스트한 스타일이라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는 제품이에요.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